중국 반응을 소개하는 우소티비입니다. 미국과 캐나다 및 멕시코에서 공동 개최하는 이천이십육 월드컵에서 대회 사상 처음으로 마흔여덟 개 팀이 출전하는 것이 확정되었습니다. 아시아에서는 대륙간 플레이오프를 포함해 총 팔 점 오 장의 티켓이 주어졌으며 에이에프씨 발표에 따르면 아시아 가입국 중에서 피파 랭킹 이십육 위에서 사십칠 위까지 스물두 개 팀이 일 차 예선을 치르고 이 차 예선은 일 차를 통과한 열한 개 팀과 함께 랭킹 일 위에서 이십오 위까지의 팀까지 총 서른여섯 개 팀이 경기를 치르게 된다고 하는데요. 한국은 현재를 기준으로 피파 랭킹이 에이에프씨 가입국 중 세 번째로 높은 국가이기에 이 차 예선부터 참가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이후에 펼쳐질 월드컵들에서도 마흔여덟 개 팀의 출전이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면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이란 등의 국가들은 월드컵 예선에 대한 압박감들이 사라지면서 안정적으로 월드컵 본선에 진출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중국에서도 이 소식이 많은 언론들을 통해서 발빠르게 전해지고 있었는데요. 중국 포털 사이트 왕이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본선 출전권이 아시아 팔 점 오 장으로 늘어났다. 중국은 월드컵 본선에 복귀할 수 있을까라는 제목과 함께 중국은 피파 랭킹에서 아시아 십일 위에 있지만 아시아 랭킹이 십 위권을 맴돌고 있는 상황이기에 팔 점 오 장으로 늘린다고 해서 반드시 월드컵에 진출할 것이라고 낙관할 수는 없다고 밝혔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베트남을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 축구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그럼 중국인들의 댓글 반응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 수준으로 월드컵에 간다고 한들 무슨 소용이야? 쪽팔리게 창피를 당하느니 그냥 구경꾼이 되는 게 차라리 낫겠다. 중국 국대는 잘해봐야 구 위일 테니까 우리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얘기야. 너는 지금 그들을 과대평가하고 있어. 베트남에게 기회가 온 거지. 베트남을 이길 수 있을 것 같냐? 십이 점 오 장 정도는 돼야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이 정도면 중국의 월드컵 진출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 할 수 있어. 일본, 한국, 이란, 사우디, 호주, 카타르, 아랍에미리트, 이라크, 오만, 우즈베키스탄, 시리아, 베트남, 요르단까지 우리 중국과는 전혀 관계없는 소식인 것 같은데. 태국이랑 레바논, 미얀마랑 말레이시아에 인도네시아까지 있잖아. 조만간 몰디브에게도 패할 것 같아. 중국에서 월드컵을 개최한다면 그나마 희망이라도 있을 거야. 그럼 축구 역사상 최악의 개최국으로 역사의 길이 남을 듯해. 이 뉴스가 중국팀과 대체 무슨 관계가 있다는 말이죠? 결국엔 국가 차원에서 직접 개입하는 건가?
아직도 왜 막막한 기분이 드는 건지 원. 아시아에서는 두 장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 월드컵에서 구 대 영과 십 대 영이라는 스코어가 나오자 비로소 피파에서는 이것을 그만뒀다고 합니다. 피파도 중국의 월드컵 본선 진출을 위해 정말 고생하고 있구만. 이런 월드컵이라면 아예 볼 가치가 없잖아. 서른두 팀 출전이 제일 베스트라고. 베트남이야말로 이 소식을 듣고선 정말 행복해야겠는걸. 댓글들을 읽어보니 다들 굉장히 이성적이시네요. 나중에 중국 국대가 탈락하게 되더라도 욕하지들 마시고 탈락하는 게 지극히 정상이라는 사실을 그때도 기억하시길 바래요. 너무 인색하잖아. 그냥 열두 장으로 확 늘리는 건 어때? 그리 멀리 있는 것도 아니건만 손에 닿지도 않는구나. 아무리 아시아 티켓이 많아진다 한들 아무 소용없으니 우리가 월드컵 개최국이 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어 보여. 이 년 안에 중국 슈퍼리그가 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월드컵이 더 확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째서 우리는 계속해서 슬픔에 잠겨 있어야 하는 걸까? 객관적으로 보자면 확률이 증가한 건 맞지만 주관적으로 보면 별반 달라진 게 없다는 게 사실이지. 반대로 주관적으로는 희망이 있다 할 수 있겠지만 객관적으로 보면 희망 자체가 없는 게 현실이야. 중국팀은 항상 시대에 발맞추어 왔기에 아시아의 티켓이 세 장이 주어지면 중국은 사 위에서 오 위를 했었고 사 점 오 장이 주어지면 오 위에서 팔 위를 했으니 팔 점 오 장이 주어진다면 중국은 또다시 구 위에서 십오 위를 하겠구나. 네가 뭘 알겠니? 이것은 적진아퇴라 불리는 일종의 전략이라고. 중국 남자 국대의 쇠퇴 속도는 월드컵 확대의 속도보다도 빠르기 때문에 기대 자체를 할 수가 없어. 칭화대와 북경대학교에서 정원을 대폭 늘린다고 한들 나와 무슨 관계가 있겠냐? 진출하더라도 전 세계적으로 쪽팔리기만 할 텐데 차라리 그냥 아시아 안에서만 지는 게 나은 거야. 피파가 월드컵을 백 개 팀으로 확대한다면 그때는 중국이 반드시 진출에 성공할 수 있을 거다. 확률만 계속 따져볼 게 아니라 좋은 인프라를 잘 다져놓으면 결과는 따라오기 마련이라고. 차라리 유럽이나 남미 지역 국가들에게 더 많은 티켓을 줘야 한다고 봐. 월드컵이 조금씩 확대되는 상황을 보고 있자니 중국팀이 월드컵에 진출하는 데까지 약 오백 년 정도가 걸리겠구만. 중국 국대 경기를 코미디로 생각들 하고 보면 그래도 꽤 볼만하다고 느껴질 거야. 아시아 예선은 뭐가 이리 복잡한 거냐. 십이 위 안에 드는 것도 모든 운을 다 써야 가능한 상황인데 어떻게 팔 위 안에 들어갈 수 있겠어?
아시아 쿼터를 늘리기보다는 반대로 줄이는 것을 추천합니다. 중국 국대는 이 차 예선에서 몽골과 몰디브, 괌을 상대로 이 무 사 패로 탈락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팔 점 오 장으로 확대되면 중국 국대가 월드컵에 진출하는 것은 그리 큰 문제는 안 될 것으로 보여. 물론 일본과 한국 및 호주와 이란, 그리고 사우디까지 이 다섯 개 팀을 이기긴 힘들겠지만 팔 점 오 장이니까 확실히 중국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거야. 중국팀에게는 아직 자리가 부족하다고. 피파가 중국 남자 축구팀을 살리기 위해서 팔을 걷어붙였구나. 이것으로도 부족하다면 중국에서는 축구라는 종목 자체를 없애버려야 해. 피파왈, 아빠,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가 한계예요. 앞으로 월드컵 관련 뉴스는 중국에서 방송하지 마라. 순전히 중국 축구팬들에게 상처만 주는 꼴이잖아. 이천삼십 월드컵을 가장 먼저 준비하는 팀이라면 여전히 중국 축구 국대다. 아시아 지역에 스무 장을 준다면 그때 다시 얘기해보자고. 이제는 돈도 없어서 귀화조차도 추진할 수 없어. 앞에 일을 붙여주면 그나마 중국 국대팀이 희망을 가질 수 있을 듯. 나는 중국 국대팀이 월드컵에 진출하는 것을 전혀 원하지 않아. 나가봤자 박살나서 조롱의 대상만 될 테니 말이야.
이번 소식과 관련해서 부정적인 내용의 댓글들이 대부분을 차지하였고 중국 축구와는 전혀 관련 없는 뉴스라는 반응들이 유독 많았으며 월드컵을 개최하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이라는 댓글들도 유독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